오늘 할 게임 그라운디드를 할 거예요. 9시간 했었네 내가. 9시간 하고 그 뒤로 안 했는데 거미 공포증. 아니 거미 무서워하는 사람들 개 많은데 그래도 저는 리얼함을 얻고 싶기 때문에. 오이! 오! 오! 지금의 나라면 할 수 있어. 지금의 나라면. 지금의 나라면.
척척.
야, 해볼래? 공포를 다리가 더 먹었네! 아, 근데 오랜만이라서 키도 다 까먹었어. 처음이 아니죠? 어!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뭔가 얘 나중에 이렇게 솜브라 닮았냐? 뭔가 마약상인 느낌 나네? 얘로 할게요. 아이. 예, 채팅창도 마음에 드네요. 마당 월드 이름 한반도로 하겠습니다. 아우 씨발. 알파리 개새끼야. 씨. 몰라 오랜만. 와 진짜 흙, 진짜 땅에 있는 느낌. 와우, 흥미진진한 모험. 우! Fuck my dick, bro. Come on. Fuck my dick, bro. Oh yeah.
안아줘요.
오, 아! 깜짝이야! 이런 연구시설 보면 주인공이 오기 전에 누군가 이런 과학자들이 막 작아져서 뭐 이런 걸 만들었나 보네. 자원 분석기.
There must be someone in charge of the science experiment.
이거를 해야지 무슨 레시피가 풀림. 아무튼 일단 기본적인 아이템들은 다 해야 돼. 조약돌 창, 조약돌 도끼. 오, 레벨업 하면 이렇게 열리네. U. 오, 3인칭! 오, 3인칭으로 하니까 뭔가 더 모험 같은데? 오, 씨발, 깜짝아. 아, 씨발! 오지마, 이 새끼야! 막힌 레이저를 뚫으세요. 어떤 새끼야, 이거. 뭐네. 이걸로 이제 집도 만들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여기가 제일 약하네. 나는 저기로 가서, 저 밑에 또 약해지는 이유가, 내 기억상 어떤 찐득이 새끼들이 존나 갉아먹어서 그런 거야. 오! 이야! 10세야! 아! 아! 저 여기. 야, 이 새끼야! 뭐하냐, 이 새끼야.
아, 새끼야. 자, 이렇게 패링도 됩니다. 빨개 이 새끼야. 개미를 죽일까? 개미 한번 잡아볼까? 야! 새끼야. 움직이. 에이, 빨개 이 새끼야. 제대로 맞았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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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로 이제 방어구를 또 만들 수 있는 걸로 알아, 내가. 근데 개인적으로 곤충들이 진짜 경이로운 게 자기 몸에 진짜 피지컬로만 살아남잖아, 얘들은. 쪼! 어우, 씨발놈. 개새끼 아니야, 이거. 경이로 안 표한다. Ice caps mint. 이거, 이런 거 먹으면 입냄새 제거하지 않냐? 오!
Is that an aphid? It's pretty cute up close.
오! 오, すごい. 좋아. 이렇게 장비를 만들었죠? 자.
Safe.
오! 아니, 흑인 왜 이렇게 호감 가냐? 난 다음 생에 흑인으로 태어나고 싶구만. 자.
너 이리 나와.
덤벼. 야! 이 씨발놈이! 일단 무당벌레 존나 세요. 깝치면 안 돼요. 지금 내 기억상으로 저 새끼 초식이라서 먼저 안 때리긴 함. 근데 내가 때리면 이제 씹새끼가 이러면서 돌변해서 저 죽여요. 밤 되면은 존나 무섭단 말이야. 거미들 존나 나와. 거미랑. 야, 좆대. 일단 조그만한 집이라도 만들어야겠다, 지금. 리얼 라이프지. 이게 야생이다, 새끼.
Have lurking around out
와우.
맛있다.
씹새야. 오, 이거 씨발, 씹새야. 새끼야. 아주 그냥 뷔페 왔니? 새끼들아? 근데 이거 해결한다고 뭐 되는 게 없을걸? 뭐 벌이다. 여기 뭐 터졌죠? 이제 저기로 가야 될 거야, 다음. 일단 모험을 합시다. 나 이제 풀갑바. 나 이제 쫄리지가 않아. 야, 씨발 꺼져! 새끼야, 봐봐, 지금. 여기 내 기억상으로 저 떡갈나무 밑에 존나 큰 거미가 잠자고 있을 거야. 저 봐봐, 저 씨발놈들, 저 씨발. 보이나. 아, 여기서 이제 NPC가 나올 거야. 로봇 NPC. 가스 마스크, 가스, 가스, 가스! 오, 냉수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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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아니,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있잖아. 아니, 소형화는 성공했지만 현재 확대 및 추가 테스트는 불가능합니다. <laughs> 아니, 새끼들아, 그런 것도 알아서 해야지. 여기서 해야 할 건 다 한 것 같은데? 미친놈들.
안다 또. 야, 함 뜰까, 씨발. 함 떠. 이마다. 족같나 새끼가 마. 응? 족같이 생겼으면 착하기라도 해야지, 새끼야. 아유. 난다 또. 마, 네 친구처럼 또 보내줘. 오, 네, 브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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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 패링, 이 새끼야, 패링.
각오해라. 알고 보니 좆병신이었구나.
패링, 이 새끼야, 패링. 패링. 야, 거미 새끼 나와. 죽여버릴게. <laughs> 개새끼, 언제 나중에 죽인다. 빨리. 씨발, 너무 개무서워. 그 냉수기야. 앙, 김오지? <laughs> 오줌 싸고. <laughs> 오, 야. 좋아, 좋아. 오케이, 이제 뭐, 그죠? 오우, 아득해. 아, 야. 오.
여기 어디야?
아유, 안녕하세요.
찍어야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의 나라면. 지금의 나라면. 야, 해볼래? 아파, 씨발. 더 강한 게 필요해. 더 강력한 화력. 더 강력한 화력이 있어야 돼. 야, 10대야. <laughs> 팅! 팅! 아니, 10대야, 어딜 도망가. 그걸 얻으려면 내가 보기엔 던져야 돼. Good. 아, 던진 무기 위치까지 알려주는 친절한 게임. 야, 씨발, 너 뭐하는 새끼야! 거미. 야, 맞짱 까자, 10대야.
이 씨발놈이 돌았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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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를 다리가 넘어간다!
발사!
야, 이 씨발년아! 들어와. 들어와, 씨발. 으아! 씨발! <laughs> 아, 거미 개새끼야!